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코인 열풍의 광풍이 한창이던 이천십칠 년 가즈아, 도망차 같은 신조어와 함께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는 존버일 텐데요. 말 그대로 오래오래 버틴다는 뜻입니다. 고양이 갤러리의 어떤 분은 이천십팔 년에 이렇게 쥐 같은 고양이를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탯줄도 안 떨어져 있는 걸 보고 놔두면 그냥 죽을 것 같아 우선 데리고 왔다고 하는데, 초유캔을 급여했더니 일 주 정도가 지나니 탯줄도 떨어지고 무엇이든 발톱으로 잡고 기어 올라갔다고 합니다. 보름쯤 지나니 이렇게 눈도 떴다고 하는데요. 지속해서 고양이 분유를 주면서 케어를 해줬고 나중에는 수면 양말로 옷까지 만들어주고는 기저귀까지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삼 주가 지나니 이제 귀도 펴지고 어느 정도 고양이의 모양을 갖췄다고도 하는데요. 사 주차가 되어서는 이렇게 사료도 먹는 고양이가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오래오래 버텼던 레전드가 된 존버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오래오래 존버한 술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에는 해태상이 있는데요. 이 해태상은 천구백칠십오 년 국회의사당이 오픈할 때 정말로 해태제과가 만들었다고 하는데, 해태가 만든 노블와인 백포도주를 해태상 아래 총 칠십이 병 함께 묻어 놓았다고 합니다. 묻은 지 백 년이 지난 이천칠십오 년에 와인을 개봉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이거 개봉하는 날 인스타에는 해태 와인이 많이 올라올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해태 와인은 아직 오십 년밖에 안 됐는데요. 백 년 묵은 술을 발견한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의 닉 드러먼드라는 분은 이억 주고 산 주택에서 이렇게 외벽을 둘러싼 널빤지 안쪽으로 지푸라기에 쌓인 위스키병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마루장 밑에도 파묻혀 있었는데 완전히 진흙으로 밀봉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위스키에는 지금도 팔고 있는 스코틀랜드의 위스키 브랜드인 늙은이 밀수꾼 게일릭 위스키의 라벨이 붙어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정말로 이 집은 천구백십오 년에 밀주업자가 지은 집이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당시 신문에도 났던 악명 높은 밀주업자였다고 합니다. 예순여섯 병 중 완벽한 상태로 보존된 건 열세 병이라고 하는데 이는 병당 천 달러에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술은 집에서 찾았는데요. 술을 찾기 위해 남극까지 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천구백구 년 어니스트 셰클턴이라고 하는 유명한 탐험가가 남극 탐험을 간 적이 있었는데요. 한편의 영화로 만들어도 될 정도로 고생고생을 하다가 탐험은 실패하고 극적으로 구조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셰클턴은 남극 탐험을 갈 때 맥킨레이사의 올드 스카치 위스키 통을 가지고 갔었는데 남극의 오두막 밑에 묻어준 채 구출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백 년이 지나면서 세계대전과 금주령을 거치며 맥킨레이의 올드 스카치 위스키 제조법이 유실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셰클턴의 기록에서 베이스 캠프에 이 위스키를 묻었다는 기록이 발굴되었고 탐사 백 주년이 되는 이천칠 년 맥킨레이에선 위스키 발굴 원정대를 꾸리게 됩니다. 지금은 제작법이 유실된 로스트 테크놀로지 위스키를 찾아 떠난 건데요. 그렇게 뉴질랜드에서 떠난 원정대는 셰클턴의 베이스 캠프에 도착하였고 땅을 파서는 정말로 맥클레이 올드 위스키 상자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최고 온도가 영하 삼십 도인 남극에서 몇몇 상자는 터져 있었지만 열한 병은 터지지 않고 살아남아 백 년 만에 스코틀랜드의 양조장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이트 앤 맥케이사는 이 술을 베이스로 옛날의 제조법을 복원해 술을 생산하는데요. 그 위스키에는 셰클턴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하네요. 중국에선 청동술병에 담긴 이천 년 된 술을 발견하기도 하고 이집트에선 오천 년 전 것으로 보이는 맥주 양조장을 발견하기도 하고 조지아의 신석기 유적지에서 육천 년 전에 먹던 와인 성분을 발견하는 걸 보면 인류의 술사랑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백팔십사 년 존버한 스위스 마을 사람들입니다. 천팔백 년 집권에 성공한 나폴레옹은 오스트리아 정복을 위해 알프스 산맥을 넘었다고 하는데요. 알프스 산맥의 작은 시골 마을인 생피에흐 마을을 지나갔는데 프랑스군은 마을 사람들에게서 팔십여 개의 구리솥과 이천팔십칠 그루의 목재 그리고 이것들을 운반할 마을 장정들까지 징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생피에흐 마을 주민들에게 그대들이 우리에게 준 도움의 손길에 대하여 감사를 표한다며 이 일로 생긴 금전적 피해는 나중에 합법적으로 보상해 줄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병참 장교의 사인이 들어간 영수증을 끊어줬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영수증을 가져오면 합법적으로 돈으로 바꿔준다고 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 돈을 받으려면 프랑스 파리까지 가야 했기에 전혀 교통이 발달하지 않은 십구 세기 알프스 오지 시골 사람들이 파리까지 가서 돈을 받아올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생피에흐 사람들은 나폴레옹한테 자필 편지까지 써가면서 돈을 꼭 줘야 한다고 당부했고 나폴레옹은 본인 먹튀 아니니 꼭 줄 거라는 답장까지도 했지만 결국 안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십오 년 나폴레옹이 몰락하고 돈을 받을 방법이 아예 사라진 생피에흐 사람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프랑스군에게 받은 이 영수증을 버리지 않고 마을의 기록 보관소에 모셔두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세월은 흘러 흘러 천구백팔십사 년이 되었고 프랑스의 미테랑 대통령이 스위스를 방문했는데 생피에흐 마을의 대표가 그 영수증을 가지고 미테랑을 찾아와서는 조상님들한테 삥 뜯어간 것과 노역시킨 임금까지 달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미테랑 대통령은 갚는다고 하긴 했는데요. 백팔십사 년 전에 육억 원 정도의 삥을 뜯었었는데 이자 없이 육억 원 정도로 갚았다고 하네요. 다음은 이십삼 년 쓰고 반품한 부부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일어났던 일인데요.
엘지전자 페이스북에는 이십삼 년 만에 반품이라는 포스팅이 올라옵니다. 한 부부가 엘지전자 매장에 찾아와서는 멀쩡히 작동되는 의류 건조기를 반품했다고 합니다. 부부는 미국 여행 중 의류 건조기를 사용해보고 그 편리함에 한눈에 반했고 구십사 년 금성사 매장에서 의류 건조기를 발견하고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고가였던 이십이만 사천 원을 주고 의류 건조기를 샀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이십삼 년 동안 해당 건조기를 사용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최신 건조기를 구입하고는 멀쩡히 작동하는 제품을 그냥 버리려니 아까워 엘지에 기증을 하러 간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당 건조기는 해당 공장으로 돌아와 전시를 했다고 하고 부부에게는 트롬 스타일러를 감사해 선물로 줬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팔십사 년에 출시된 국내 최초의 김치 냉장고를 쓰고 있는 손님한테 최신 김치 냉장고를 선물하기도 하고 팔십삼 년에 구입한 복합 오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다가 기증한 고객에게는 광파 오븐을 선물했다고도 하네요. 이렇게 무언가를 오래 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한 네티즌은 아이폰 십일로 갈아탄다며 사진을 한 장 올렸는데 이전에 쓰던 폰이 연하의 햅틱이었습니다. 애플 대주주인 워렌 버핏 역시도 삼성의 구형 폴더폰을 십 년 넘게 쓰다가 이천이십 년에 아이폰으로 바꿨다고도 합니다. 개드립에 오래된 애착인형 나보다 심한 사람 있냐? 라며 많이 낡은 팽돌이 사진을 올린 분이 있었는데 거기엔 더 오래돼 보인 피카츄 사진을 올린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오래된 애착인형 배틀이 인터넷에서 유행하기도 했었는데요. 텔레토비 나나가 이 지경이 되도록 애착했던 분도 있었고 네이트판에는 조금 무서운 내 동생 애착인형이라며 이렇게 된 강아지 인형 사진을 올렸는데 까맣게 칠해주기만 하여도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사진이 베프를 먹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어떤 분은 오래된 도라에몽 인형 수리를 맡겨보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업체에선 이렇게 세척부터 한 후 한 땀 한 땀 눈알부터 붙였다고 하는데 나름 깔끔한 도라에몽이 되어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에서는 삼십 년 동안 데리고 있던 키티 애착 인형을 경매에 올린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오래오래 한 땀 한 땀 수선해 인형에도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개소리를 하며 우리 돈 팔천육백만 원 정도에 올려서 안 팔렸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런 모습이었다고 하네요. 오늘의 유머 커뮤니티에는 이십일 년 동안 무사고로 탔던 차를 보내준 분이 글을 쓰기도 했는데요. 새 차를 계약하고 마지막으로 차 나온 거 보고 오는 길에 너무 고맙다며 그동안 우리 가족 무사히 운행하고 지켜줘서 고맙다며 술 따라서 바퀴 뿌려주고 했는데 타던 차를 중고차 상인이 가져가려고 시동을 거는데 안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십 년 타던 차를 보내주려고 하니 주차장에서 시동이 안 걸렸다는 분이 있었다고도 하고 십구 년 만에 차 바꾸려고 마음 먹은 날 도시고속도로에서 차가 완전히 퍼졌다는 분도 있었다고 하고, 은행원 생활 십팔 년 하고 명퇴했는데 입사 때 구입했던 계산기가 퇴사 후 삼 일 만에 액정도 빠져버리고 영영영영만 눌러지면서 수명을 다했다고 합니다. 차가 오래되다 보니 폐차할 생각으로 그냥 엔진오일 안 갈고 오래오래 관리 안 한 게 아닐까 싶기도 하지만 신기방기하네요. 드라마 미생을 보면 이왕 들어왔으니까 어떻게든 버텨보라며 여기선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는 대사가 있기도 하고, 김연아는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었지만 이때 포기하면 안 한 것과 다를 바 없다며 포기하고 싶은 바로 그 일 분을 참아내야 다음 문이 열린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것도 능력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